로드호그 뱃살로 만든 햄버거요.
안 먹을래요.
어, 좋아요.
버브.
안 먹을래요.
일로 와요. 좋아요. <laughs> 훔쳐 훔쳐.
아, 야. <laughs> 야, 좀
일로와 일로와.
나 의자에 앉고 싶은데?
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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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하잖아.
<laughs>
<laughs> 너무 이상해, 진짜로.
뭐 하는 건?
한별아 일로 와.
와, 여기 되게 좁다.
얘네 놀지 말자, 얘네랑. 얘네랑 놀지 말자.
여기로 사람이 어떻게 지나?
거기 여기 들어가서 바스로 못 나오는 거 알아? <laughs>
나오던데?
아니야, 못 나와. 네가 해봐.
해보라고? 왜 못 나와?
난 못 나오는데 <laughs> 왜 나오지?
겁나 잘 나와.
위도 있을까?
위도 없었어.
안 보여.
메인은 있었는데 위도는 없었어. 역시 없어 없어.
일단 방벽부터 깨야지. 그래야 뭐든. 리퍼 돈다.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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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위에 리퍼.
아! 아!
메르시 컷. 물론 우리 메르시.
아, 왜 이렇게 프레임이 안 나오냐? 이거 어지럽지?
리퍼 아까부터
뒤로 리퍼 돈다.
겁나 돌아.
리퍼 개피? 오, 저거 맞았으면 죽었다.
Oh yeah.
타이밍 오졌다 방금 레븐띠.
어, 진짜 오졌어.
<laughs> 레몬띠 진짜 피가 1이야. 뒤에 리퍼 있어요. 이모님 안 돼요.
아, 메이 개피인데. 이거.
메이 오른쪽. 메르시 오른쪽.
아나 잡았어. 이거 궁 있다, 쟤네. 탱커들. 아, 이거 2층 올라가야 되겠다. 1층에서 안 뚫려.
야야야. 포지션이 그게 아니야.
리퍼 컷, 리퍼 컷.
근데 궁 많이 뺀 것 같아.
네. 나도 죽었어.
아, 태어난.
안 죽어.
아!
안녕 리퍼.
이런 거 정크랫으로 뚫어야 돼. 맥크리로 못 뚫어. 꺾이는 부분이라서.
Oh yeah.
형 파라예요. 잠깐만 파라예요.
오케이 오케이 알았어.
안 죽어요, 니모찌. 죽지 않아요.
이런 건 파라 정크랫으로 뚫어야 돼.
야, 뒤로 빠져야 돼. 아나 포지션 너무 위, 너무 너무 앞이야.
자 가볼까? 파르시 일로와. 작은 별이 와.
아, 나 피 없어.
내가 작은 별이야?
위에 리퍼.
형이 리퍼 봐주면 될 것 같아요. 위에서.
니모찌?
어.
니모찌.
개피 리퍼 개피 컷. 오케이, 메르시 컷.
나이스, 나이스. 이런 걸로 이렇게 끌어야지. 어디야? 자리야. 왜 안 맞아?
난 명선수다.
자리야.
오우 예.
궁 또 생김.
하나 잡았다.
자악한 시기.
불쌍해.
어허, 이거.
어이구. 음.
나이스. 뒤에서 노려야지.
리퍼 뒤에 뒤에 리퍼.
나 힐 좀 줘, 나 힐 좀 줘, 나 힐 좀 줘.
어디 있어?
아나 메르시 잡았다.
오지마 이 새끼들아.
나 프리 딜이야.
고마워요.
라인 잡아줄게요.
나이스.
가요.
야, 뒤에 메이 좀 봐줘.
네.
응.
요?
화물 밀어줬어요.
애들 못 나와, 못 나와, 못 나와.
디바다.
뒤에 리퍼. 뒤에 리퍼 있다. 여기까지 있으면은 맥크리 꺼내도 돼. 어? 밀었네?
얘 리퍼 있지 않아요?
응, 리퍼 저 2층 집에 있어. 못 빠져나오고 거기서.
죽였어요.
그렇지. 예예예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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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이
나 찬다.
라인 잡아, 라인 잡아.
아, 뭐야? 왜 죽어?
아우, 아깝다.
We're sitting ducks. Get this moving.
아, 신이 옆집에 있다.
Rest in
고마워요.
지렸다.
아,
야, 리퍼 궁 들어온다. 리퍼 궁 들어온다. 리퍼 궁 들어온다.
아이고. 메이 개피, 메이 개피.
네, 예, 예.
I've secured the payload. Let's move it out.
개.
메이 잡았어요.
메카 깼고.
어, 걔들 heal ban 엄청 많다.
나 좋았어.
2층 잡아야지.
Nice.
내가 잡았어.
으, 야, 죽이지 못했네.
아, 메르시 개피, 메르시 개피.
야, 메르시 개피인데.
잡았어, 잡았어.
아, 너무 아파.
이번 턴 뒤지겠다.
어, 우리 화물 밀어도 될 것 같은데?
아, 화물 밀어요.
어, 밀고 있어. 그냥 화물 쭉 밀면 돼.
네.
<laughs> 탱커가.
네.
아, 근데 앞에 딜러들 있어. 오, nice. Nice heal ban.
Never had a chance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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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동 여기다.
아, 리퍼. 다시 2층.
그냥 나왔어, 나왔어, 왔어, 왔어.
아,
예, 2층, 2층.
리포.
궁 있어요.
Much better. Pardon me. Who's got the hot hand?
아, 일찍 가.
And that's how the West was won. Don't move.
야, 야. 들리나? 어? 내 말 들리나?
아니.
망치 없어요. Nice.
리퍼요, 리퍼.
Someone call the Undertaker.
샷.
Nice.
아, 힘들었다. 아무 말 않고 빡게 맸네.
Be happy.
Don't worry. 어, nice. 오, 잘하는데.
야, 궁 연계도 좋아.
너무 좋았어.
Nice, nice, nice. 아, 지훈이 자추한 거 봐.
아니에요, 내가 줬어요.
<laughs> 너무해요.
왜요?
너무해.
한테 많이 줬는데.
아, 니.